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시댁하고 연을 끊게 된 삼십 대 여성입니다. 그나마 남편은 제 편이라서 일단 이혼은 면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속에서 우라가 치밀어 오르는 걸 견딜 수가 없네요. 친정 부모님도 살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 보신다며 기가 막힌다고 이게 사기 결혼이 아니면 뭐가 사기 결혼이냐며 분을 삭히지 못하고 계시고요. 정말 남편만 아니면 고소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남편하고는 제 나이 서른하나, 남편 나이 서른셋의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저는 하나둘씩 결혼하고 출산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조금씩 조바심을 느끼고 있었고, 남편은 시부모님께서 언제 결혼해서 자리 잡고 아버님 회사를 물려받을 거냐며 시쳇말로 하도 쪼아대셔서 나온 자리라고 했었죠. 아무튼 서로 사정이 어떻건 간에 만남 자체가 나쁘진 않았어요. 특히나 다른 건 몰라도 영화 이야기가 나왔을 땐 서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나눴을 정도니까요. 그리고 저희는 영화를 핑계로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다음 약속을 잡고 또 잡고 그렇게 만남을 이어가다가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까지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결혼 이야기가 나온 건 그렇게 사귀기 시작하고 꼬박 이 년이 지났을 때였어요. 사실 남편과 만나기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 아버님께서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는데 이후로 회복이 더뎌 온 가족이 많이 힘들어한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아버님께서 치매 증상까지 보이기 시작하신 이후로는 남편이 하루라도 빨리 결혼식을 올렸으면 하는 눈치였습니다. 온전한 정신이실 때 손주까지는 안겨드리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아들이 장가가서 가정 꾸리고 사는 모습은 보여드리고 싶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저도 그런 남편의 의견에 동의하였기에 그렇게 부부의 연을 맺기로 했네요. 결혼 준비를 하던 당시 저와 남편의 조건을 비교하자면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었던 반면 남편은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그리고 그마저도 저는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사업을 시작한 반면 남편은 공무원 시험 공부만 사 년 가까이 하다가 직장에 들어갔기에 실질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 건 삼 년 남짓밖에 되지 않았죠. 그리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제가 모아둔 돈은 일억 가까이 되었던 반면 남편은 이천 정도밖에 가지고 있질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과의 결혼을 결심했던 건 남편이 자기 입으로 먼저 그러더라고요. 결혼하고 나면 아버님께서 당신이 하시던 사업을 남편에게 물려주기로 하셨고 또 시부모님이 땅을 좀 가지고 계신데 그것도 남편에게 주신다 하셨다고요. 그래서 속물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결혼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님이 먼저 이런 말씀을 꺼내셨어요. 아들 장가 보내려고 모아둔 돈도 있고 없는 집안 아니니 걱정 안 해도 된다. 얼마나 당당하고 자신만만하게 말씀하시던지 친정 부모님도 그땐 더 뭐 따지고 자시고 할 것도 없겠다 싶으셨대요.
시댁에서 이래저래 돈이 있다고 하니 저는 남편에게 일억씩 준비해서 집을 하자 했습니다. 저는 제가 모아둔 돈이 있었고 상견례 이후로도 시부모님은 남편을 통해서 몇 번이나 필요한 만큼 지원해 주실 수 있다는 식으로 말씀하셨기에 일억 정도는 크게 무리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남편도 흔쾌히 알겠다고 그렇게 전하겠다고 했는데 며칠 뒤 뜻밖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집을 아예 사주고 싶어 하신다고요. 처음에 딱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놀라움과 기쁨 그리고 당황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졌어요. 요새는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 들었고 저도 애시당초 그런 기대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나친 기우인가 싶기도 했지만 해주시는 것만큼 바라시는 게 많으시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되었죠. 그래서 친정 부모님과 상의 끝에 마음만 감사히 받기로 하고 집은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반반씩 부담했으면 싶었어요. 그래서 이 뜻을 남편을 통해 다시 시부모님께 전했고요. 그런데 얼마 후 어머님이 따로 한번 만나자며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회사 앞으로 오신다는 걸 그건 경우가 아닌 것 같아 남편과 함께 시댁에 갔죠. 어머님께서는 저를 보시고는 잘왔다 잘왔다 하시더니 해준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되지 왜 그렇게 싫다고 난리냐며 웃으셨어요. 그리고는 여자는 원래 빈몸으로 시집와도 욕하는 사람 하나 없다며 그냥 빈몸으로 오면 된다. 우리 아들하고 결혼해주는 것만으로도 나는 고맙다 하셨죠. 그리고 아마 요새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냐고 제가 배가 불렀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입장에선 그다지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었어요. 빈몸으로 시집을 가고 싶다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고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시간이 갈수록 어머님의 과한 친절이 오히려 저를 불편하고 불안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예의를 갖춰 어머님께 다시 한번 저와 저희 친정 부모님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성인들이 만나서 가정을 꾸리겠다고 결정을 내린 만큼 스스로 책임을 지고 싶다. 물론 남편이 모아둔 돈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 어머님 아버님께 도움을 아예 안 받을 수는 없는 상황이 맞다. 하지만 제 몫은 제가 감당하겠다. 그런데 저희 시부모님의 고집은 정말 보통이 아니셨습니다. 어머님께선 제 손을 꼭 붙드시곤 제가 고생해서 벌었다는 그 돈은 잘 가지고 있고 정 시부모인 우리 볼낯이 없어서 그러는 거라면 혼수나 좀 신경 써서 해오라고. 그러면서 여자가 결혼을 하더라도 자기 돈 얼마는 쥐고 있어야 서럽지 않은 법이라며 남편한테 너무 시시콜콜 다 말해주지 말라시대요. 그리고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정말 행운아인 줄 알았습니다. 마음 넓고 며느리를 정말 딸같이 생각해 주시는 어머님을 만났다고. 저는 정말이지 어리석게도 어머님이 진심으로 저를 생각해 주시는 줄 알았다니까요.
그렇게 결국 시부모님이 일억 칠천짜리 아파트를 하나 사주셨는데 명의는 당연히 남편 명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도 저는 어떤 불만 같은 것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후의 일들로 저는 조금씩 이게 맞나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원래 제가 신혼집으로 들어가고 싶었던 집은 비록 신축 아파트는 아니었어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는 되는 그런 아파트였어요. 그리고 그런 아파트는 서울이 아니라고 해도 이억으론 부족했기에 저희 두 사람 돈의 대출을 받아 보탤 계획이었죠. 하지만 시부모님께서는 당신들이 사주는 집이라는 이유로 제 의견은 크게 개의치 않으셨고 결국 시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빌라를 사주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혼수는 안 해도 된다며 대신 리모델링을 하는 게 어떻겠냐 하셔서 얼떨결에 그 빌라에 사천만 원이란 큰 돈을 시쳇말로 처바르게 되었죠. 그런데 막상 리모델링을 마치고 나니 그래도 이제 좀 새집 같은데 냉장고나 세탁기 같은 건 남들 보는 눈도 있으니 좋은 걸로 했으면 좋겠다 하셨고, 그래서 또 울며 겨자 먹기로 천만 원 가까운 목돈을 쓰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원래는 제가 자취하면서 쓰던 냉장고랑 세탁기도 사이즈가 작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니다 보니 그냥 계속 쓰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천만 원 가까웠던 결혼식 비용도 제가 부담했어요. 집을 해주신다니까. 정말이지 지금 생각해보면 집 같지도 않은 거 하나, 그것도 공동명의로 받은 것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감사할 일이라고 이래저래 돈을 뜯겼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결혼하고 세 달쯤 지나서부터 불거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버님의 건강 문제로 남편이 원래 계획보다 조금 더 일찍 아버님 사업을 물려받게 되었거든요. 회사는 당연히 관둬야 했고요. 그런데 아버님이 하시던 사업이 무엇이라고 제가 여기다 밝히긴 어렵지만 직장인들이 월급 받듯이 매달 수익이 정산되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게다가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죠. 시부모님께선 당장 남편이 저한테 일 원 한 푼 가져다 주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뻔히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매달 생활비와 용돈을 명목으로 백만 원씩 보내줄 것을 요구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이유가 이게 다 당신들이 저희 집 사주느라 이렇게 된 거 아니냐며 그 소리를 듣는데 말 그대로 속이 터지더라고요. 누가 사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먼저 돈이 있는 집이네 어쩌네 하시며 꾸역꾸역 사주겠다 하시고는 사주셔놓고 그 뒤 후폭풍은 우리더러 감당하라 하시니, 아니 이것도 말이 좋아 우리더러지. 솔직히 당시 제 심정은 시부모님이 싼 똥, 저 혼자 치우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저 혼자 멋빠지게 벌어서 그 돈으로 시부모님 뒷바라지하고 생활비 쓰고 말 그대로 나날이 한숨만 늘어갔네요.
그래도 제가 참고 견딜 수 있었던 건 보통 시월이면 그해 수익이 정산된다 했고 그러면 숨통이 좀 트이겠구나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다행히 지난 시월 남편 말대로 거래처로부터 정산이 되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지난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고 수고했다 했죠. 여담이지만 아버님이 사업장을 물려주시긴 했어도 편찮으신 이후로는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거래처도 많이 떨어져 나가 있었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정리되지 않은 것들이 많아서 남편이 야근은 물론이고 주말에도 걸핏하면 사업장에 나가봐야 했었습니다. 신혼이지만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신혼을 보내지 못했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튼 그래서 정말 감개무량했는데 바로 다음날 어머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정산된 수익을 전부 다 당신 통장으로 보내라고요. 황당하고 어이없고 기도 안 차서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고 여쭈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남편이 열심히 번 돈이고 이제 저희도 그동안 마이너스 나고 했던 부분들을 메꿔야 하는데 왜 어머님께 돈을 보내드려야 하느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 사업장을 남편에게 물려줬다고 해서 모든 권리를 넘긴 것은 아니랍니다. 일을 제대로 배우라는 뜻으로 사업장을 넘겨준 거지 아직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보시기엔 남편이 일을 배우려면 한참 멀었다면서 돈 관리도 당분간은 어머님이 해주실 거니 저더러 아무 신경 쓰지 말고 걱정도 하지 말랍니다. 그리고는 덧붙이시기를 제가 돈도 잘 버는데 왜 돈이 마이너스가 났냐면서 용돈 좀 줄 거냐고 그러시대요. 용돈이라니 다시 한번 황당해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사업장을 물려받을 땐 분명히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남편을 전적으로 믿고 맡기시겠다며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 수 있게끔 키워봐라 어째라 그러셔놓고 이제 와서 용돈을 받으면서 일을 하라니 어떤 며느리가 수긍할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결국 더는 참을 수가 없던 제가 어머님께 말했습니다. 정식으로 물려받은 사업이고 그래서 남편도 이제 자기 몫이다 생각해서 발바닥에 불이 나게 동서남북을 뛰어다녔다. 그런데 이제 와서 용돈이라니. 남편은 저와 이룬 가정의 가장이고 저는 그런 남편이 가장 노릇을 제대로 해주길 바란다. 마마보이도 아니고 어머님 말씀대로 좌지우지되는 꼴은 전 죽어도 못 본다. 저도 한번 말이 나가기 시작하니까 그간 속에 맺혔던 말들이 줄줄이 나가대요. 여담이지만 솔직히 지난 일 년 동안 어머님 때문에 저도 나름대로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 결혼할 때 분명히 저는 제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그렇다 보니 남편 일정과는 별개로 저 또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낸다는 걸 몇 번이나 말씀드렸었는데 막상 식을 올리고 나니까 이후로는 걸핏하면 그래도 남편이 출근할 때 아내가 따뜻한 아침 밥상 정도는 차려줄 수 있어야 된다거나 한 번은 더러워진 남편의 구두 앞코를 보시고는 저더러 이런 건 네가 그때그때 닦아놔야지. 안 그러면 남들이 남편이 지 마누라한테 제대로 대접도 못 받고 산다고 너 게으르단 소리 듣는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죠. 그뿐인가요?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저 시집 올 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몇 천만 원이란 돈을 어머님 때문에 얼렁뚱땅 써버렸어요. 그런데도 친척들이나 지인분들 앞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 며느리는 몸만 왔다. 내가 그러라 했다. 우리 며느리는 땡 잡은 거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솔직히 얼마나 기분이 상했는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그럴 때마다 제가 왜 빈몸으로 왔냐고 리모델링도 하고 혼수도 하고 할 거다 했다고 정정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 하나 믿고 어머님 말씀은 그러려니 하며 버텨왔는데 이젠 뭐 용돈 받아 생활하라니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었죠. 그런데 어머님께선 이런 제 속마음을 아시는 건지 모르시는 건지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집도 해줬고 사업장도 물려줬는데 그리고 나중엔 땅도 줄 건데 돈도 당신이 잘 관리해서 목돈 만들어 줄 건데 뭐가 그렇게 이해가 안 되냐면서 그리고는 너 시집 오기 전에 모아둔 돈이 일억인가 있었다면서 그걸 다 썼냐고 그건 아닐 거 아니냐면서 일단 그 돈으로 생활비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냐입니다. 게다가 또 덧붙이시기를 나는 너 아무것도 없이 덜렁덜렁 몸만 시집 왔어도 어디 가서 네 욕 한번 해본 적 없다 하시면서 참고 기다리면 어련히 알아서 챙겨줄 거니 그만 징징거리라나요. 저는 도무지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왜 자꾸 빈몸으로 시집 왔다 하시냐고 저 빈몸으로 오지 않았다고 소리를 질렀죠. 처음부터 반반부담으로 집하겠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극구 말리셔서 못했다고 그래놓고 막말로 집도 제 마음에도 하나도 안 드는 집으로 해주시지 않았냐. 게다가 명의도 보란 듯이 남편 명의로 딱 해놓으시고 그리고 나서는 티 안 나는 거 세월 지나면 똥 되는 거는 다 제 돈으로 하라시고 지금도 보라고 남편이 번 돈은 어머님이 다 가져가셔서 관리하시겠다 하고 제가 버는 돈으론 생활비 하라시고 이게 말이 되냐 너무 기분 나쁘고 싫다 했습니다. 그리고는 앞으론 제가 버는 돈을 저축하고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비를 해야겠으니 그런 줄 아시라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은 어머어머 하시며 제가 뭘 오해를 해도 단단히 오해를 한 거라셨는데 오해는 무슨 막말로 이러다 남편이랑 저랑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저는 개털인 거잖아요. 그 생각을 하니까 어머님이 어찌나 교활하고 약아 보이던지 한마디라도 더 나눴다간 제가 정말 이성의 끈을 놓치게 될지도 모르겠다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날 저녁 집에서 씩씩대고 있는데 남편이 들어왔습니다. 언뜻 남편 표정을 보니 벌써 어머님한테 뭘 들어도 들었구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순간 남편이 먼저 이야기를 꺼낼 때까지 기다릴까 하다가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기왕 말라온 거 앞으로 어떻게 할지 아예 결단을 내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남편더러 앉아보라 하니까 남편도 멈칫하더니 이내 그래 얘기 좀 하자며 자리에 앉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약에 들어온 수익을 전부 어머님한테 보내드린다면 나는 당신하고 더는 같이 살 자신이 없다. 까놓고 말해서 당신이 무슨 머슴도 아니고 일은 혼자서 죽어라 다 하고 왜 그 돈을 어머님한테 드려야 하는지 모르겠다. 게다가 이제껏 생활비니 뭐니 받아가신 건 뭐고 그러면 당신은 용돈 받아가며 일하고 나는 나대로 돈 벌어서 또 생활비도 드려야 된다는 이야긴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 지나가는 사람들 붙잡고 물어보라고 그랬죠. 그러자 남편이 제 눈치를 살피더니 자기도 지금 저만큼이나 어이없고 화도 나고 그렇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하대요. 어머님은 계속해서 마누라 말은 들을 거 없고 당신 말만 들으면 된다고 내가 땅도 줄 거고 막말로 시부모님 두 분 다 돌아가시면 재산이 어디 가겠냐고 다 저희 몫인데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그 난리인지 모르겠다 하셨다나요. 저는 남편에게 나는 당신이 정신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부모님으로부터 완벽히 독립한 건강한 성인 남성이길 바란다 했습니다. 그래야 나도 당신을 전적으로 믿고 아이도 낳고 우리의 가정을 꾸릴 수 있지 않겠냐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도 당신이 내 말을 이해를 못하겠거나 못 따라주겠다 하면 난 우리 사이에 미래가 없다고 생각한다고 이쯤에서 정리하는 게 낫겠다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왜 이렇게 극단적이냐면서 자기는 저랑 못 헤어진다고 일단은 어머님과 거리를 둬보겠답니다. 돈도 안 보내드릴 거고 대신 어머님이랑 얘기해봐서 사업장도 안 받을 수 있으면 안 받고 직장을 구하는 편이 낫겠다 하대요. 그래서 그러라 했어요. 그리고 결국 지난주에 시부모님과 저희 부부가 만났습니다. 물론 아버님은 치매로 인해서 대화의 일부는 이해하셨다가 또 금세 까먹으시고 그래서 따지고 보면 어머님과 저희 부부만 이야기를 나눈 거긴 한데 아무튼 어머님은 남편이 사업장은 물려받지 않겠다, 땅도 받지 않겠다 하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아버님이 아시면 얼마나 속상해 하시겠냐면서 그리고는 이게 다 저 때문이라면서 아내가 돼서는 남편을 옳은 길로 안내해야지 어떻게 부모 뜻을 거스르게 하냐. 내가 너 예쁘게 봐주려고 했는데 더는 안 되겠다. 너무 실망이다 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머님한테 이번 일로 실망 많이 했다 했어요. 그리고는 남편에게 어머님이랑 대화 잘하고 나오라고 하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네요. 차에서 남편을 한 시간쯤 기다렸을까 남편이 저 멀리서 터덜터덜 걸어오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내 차에 오르는 남편의 표정이 밝지만은 않더라고요. 제 마음도 편친 않았죠. 하지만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물어보지 않을 수도 없고 한참 뜸을 들이다 얘기 잘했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기도 이번 일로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다며 저랑 약속한 대로 사업장은 안 받겠다 했다대요. 그러면서 당장 사무직인 직장을 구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구직하는 동안 택배든 뭐든 되는 대로 일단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겠냐 하길래 대답 대신 꼭 안아줬습니다. 뭐가 됐든 좋다고 어머님 아버님 그늘에서 벗어나 다시 예전처럼 당신의 능력을 보여달라 했죠. 그렇게 저는 다시 한번 남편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만 사실 마음이 완전히 놓인 것은 아니에요. 이후로 어머님은 계속해서 남편한테 너 아니면 누가 이걸 맡냐면서 연락을 해오시는 눈치셨거든요. 하지만 정말 어머님 아버님이랑 제대로 담판 짓고 수익에 대한 권리까지 완전히 가져온다는 말 그대로 법적인 조치까지 취해지지 않는다면 그런 껍데기뿐인 사업장 개나 줘버리라죠. 그리고 남편과는 별개로 저는 저대로 어머님과는 당분간 거리를 두고 살 생각입니다. 저희 부부가 꾸린 이 가정을 하나의 독립체로 봐주시지 않는 이상 어머님과의 갈등은 피할 길이 없어 보이니까요.